지금은 10시 3분입니다. 선풍기가요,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각도 맞춰야 돼요. 왜 안 되지? 너무 높게 돼버렸는데? 됐다. <laughs> 만족스럽습니다. 짜증나는 일이 생겼어요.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편지 쓰고 to-do list 쓰고 모닝 페이지를 썼는데요. 그걸 타임랩스로 찍었는데 제가 보이게 찍어야 되잖아요. 근데 <laughs> 문이 보이게 <laughs> 찍었어요. 반대로 찍었어. 그걸 확인하는 걸 까먹었어요. 1분 가까이 나왔던데. 아깝다. <laughs> 진짜. 나중에 공부하는 걸 찍어야겠어요. 너무 아까워. <laughs> 슬픕니다. 저는 그래서 운동할 겁니다. 다이어트 댄스 할 거예요. 이거 두 개 할 건데 하고 오겠습니다. 제가요, <clears throat> 차를 마시고 있는데요. 밥 먹고 마시는 거거든요. 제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했거든요. 근데 점심에 라면 먹었어요. <laughs> 신라면 투움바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. 먹으면 안 되는데. 그래서 닭가슴살 소세지랑 심지어 밥도 비벼서 <laughs> 먹었어요.
보통은 작심 3일인데 저는 작심 1일, 1일도 아니다. 처음부터 <laughs> 어긋났어. 그래서 지금은 차를 우리고 있습니다. 백차라고 들었는데 이게 외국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. 무슨 차인지 모르겠어. 약간 바스락바스락하는 느낌이, 바스락바스락하는 향이 나면서 또 약간은 시원한 그런 맛입니다. 아무튼 우리고 있어요. 이거 케이페 가서 사왔거든요. 이게 코르크? 아닌데? <laughs> 아무튼 그 와인 뚜껑 같은 재질이에요. 이게 컵받침인데 작가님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귀엽고 이거 3,000원이었거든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코스터가 제대로 없거든요. 그래서 사왔는데 제가 여태까지 산 코스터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더 살 걸 그랬어요. 종류가 4가지였는데 이것만 사왔네요. 아쉽다. 아무튼 귀여워서 자랑을 해봅니다. 저는 이제 60분 타이머 맞춰서 공부하고 에어컨 틀 거예요. <laughs> 더워 죽겠어요. <laughs> 왜 1시간 후에 트냐면 1시간 반 뒤에 엄마가 오거든요. 그래서 대충 한 30분 틀어놓으면 집안이 시원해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1시간 공부하고 에어컨을 틀겠습니다. 지금은 2시 2분이고요. 듀오링고 하고 저는 이제 공부하겠습니다.
에어컨 틀려고 창문을 닫고 있었는데 저기 있었어요. 왠지 안 보이더라. 릴리? <laughs> 이거 경제 유튜브 두 개 볼 거거든요. 근데 하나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정리 안 했고요. 하나만 정리했어요. 아, 볼 게 아니라 봤어요. <laughs> 왜 이러니. 되게 오랜만에 정리했어요. 여기 보면 25일이 끝이어서 <laughs> 오랜만에 정리했습니다.